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쿡쌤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제가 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코로나 시대에 자, 비대면 수업이 대세입니다. 이제 어, 할 수 없어요. 지금 이제 이후부터는 자, 줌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어, 줌 수업을 하다 보니까 어, 크게 문제점이 대두되는데, 첫째가 오디오가 먹통이에요. 오디오가 안 돼요. 두 번째, 비디오가 안 돼요. 이 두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인데 요걸 해결할 수 있는 팁을 오늘 배웁니다. 그런데 오디오가 저번에가 제일 큰 문제인데 요걸 빨리 아주 쉽게 자, 설정으로 풀어내는 방법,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발음이 꼬이고 있어요. 너무 지금 이걸 몇 번째 찍는지 몰라요. 아, 주여. 그러나 잘 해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줌을 이제 설치를 하면은 이것이 메인 화면입니다. 지금 이거는 자, 스마트폰에서 하는 거, 스마트폰에서 하는 거예요. 피씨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음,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설정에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설정. 그래서 뭐냐면 첫째, 몇 가지 설정이 안 돼 있으면 안 되는데요. 이제 먼저 내가 전화할 때 평소 전화를 잘하고 있다. 두 번째, 셀프 카메라, 셀피를 내가 어, 찍고 있다. 그러면 스마트폰 문제는 아니고요. 줌 설정의 문제인데, 첫 번째가 아, 줌을 이제 설치를 하는 거 아시죠? 웹에서 깔고 설치를 하면은 또 이제 로그 이제 어, 회원 가입을 하면은 음, 이것이 이제 메인 화면인데요. 이제 설정이 중요한데 설정이 잘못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설정을 이제 메인 화면 잘 보세요. 이게 회의가 있고요. 참가, 예약, 화면 공유, 이게 맨 밑에 여기면 요 표시를 찾아야 돼요. 여기에 설정을 눌러야 돼요. 그리고 여기 연락처 회의가 있는데요. 여기에 설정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첫 번째 단계입니다. 여기 보니까 오디오 자동 연결이 인터넷 전화로 반드시 돼 있어야 돼요. 만약 클릭해갖고요. 만약에 여기가 어, 끄기가 돼 있으면 안 되고요. 안 됩니다. 인터넷 전화로 해놓고 뒤돌아오기 누르시고요. 두 번째, 만약에 이제 항상 내 마이크 음소거와 항상 내 비디오 끄기가 있는데요. 어, 요거는 어, 무슨 기능이냐면 내가 수업에 들어갈 때 소리가 안 나고 내 모습이 안 잡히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초보자들은, 초보자들은, 그러니까 나는 줌의 생 초보다, 모임이 처음이다. 그러면은 요거를 음소거를 이렇게 없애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만약 요렇게, 요렇게, 야, 요거 만약에 요렇게 돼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요런 일이 있으면은 수업에 들어갈 때 다 꺼져 있어요. 자동으로. 그럼 만약에 수업 시간에 자꾸 내 오디오가 안 들린다, 비디오가 안 보인다 그러면 요걸 이렇게 꺼놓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꺼놓아요. 꺼놔. 꺼놓으면 됩니다. 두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나중에 익숙하면은 다시 이렇게 원상, 원상 복귀를, 음, 원상 복귀를 해놔도 되는데 처음에는 반드시 이게 꺼놔야 돼요. 꺼놓으세요. 두 번째 단계 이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도 오디오가 안 들린다, 비디오가 안 보인다 그러면 어디를 만드냐면 다시 여기 회의와 채팅을 누르면 본 화면이 뜨죠. 여기에 보니까 아, 참가, 참가 있죠. 어, 여기에, 여기에, 어, 이제 설정이 돼 있죠. 오디오에 연결하지 않음. 만약 이것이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오디오에 연결하지 않음. 그러면 요거를 연결하는 거로 이렇게 고쳐 놓으세요. 그러면 어, 수업에 링크했을 때 내가 바로 수업에 들어갈 내 모습이 바로 떠요. 그래서 오디오가 안 되고 비디오가 안 되는 문제가 이제 완전히 해결됩니다. 이렇게 되면 설정이 다 끝난 거예요. 다 끝났는데 제가 이제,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자, 그러면, 음, 자, 요렇게, 어, 아, 줌 수업이 있다는 이렇게 참가 메시지가 오면은 이렇게 유알엘 주소가 있죠. 요것만 클릭하면 줌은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만약에 이제 줌 수업에 들어가면 더 이상 이제 제 스마트폰은 이 녹음이 안 돼요. 왜냐면은 화면 녹음은 되는데 이제 소리가 맞물려서 저는 이제 사라지고 맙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이 마우스는 살아 있으니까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설정해놨죠. 분명히. 그럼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는데요. 자, 여기서 만약에 그 아이디나 그 다음에 어, 암호는요. 암호는 거의 필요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필요하면 보내달라고 하면 됩니다. 이제 제가 이제 클릭하면, 아, 저는 이제 사라집니다. 자, 저는 사라지니까 오, 어디 갔냐 의심하지 마시고요. 쫄지 마시고요. 자, 마우스를 잘 보시면 돼요. 자, 마우스 보고 전 다시 다시 등장합니다. 제가 소리가 없다고 놀라지 마세요. 자, 갑니다. 자, 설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저희가 맞나 틀리냐 테스트 갑니다. 딱 들어가면 자, 바로 수업이 나옵니다. 자, 준비 주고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